반갑습니다, 여러분. 일일텐의 시간, 오늘은 호세아서 2장입니다. 부부관계가 서로 사랑하면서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될 때까지 행복하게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현실 가운데는 그렇지 않은 가정들이 많이 있죠. 불행한 일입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도 그러한 일을 겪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남편으로 두었지만 다른 것에 관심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았고요. 많은 남자들의 유혹과 눈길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 남자들 가운데 대표적인 남자는 바알이라고 하는 남자입니다. 이 장에는 하나님과 결혼한 아내 이스라엘이 아내의 본분을 잊어버리고 어떤 나쁜 일들을 했는지를, 잘못들에 대하여 남편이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로잡고 징계하실 것인지의 내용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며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아내였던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성, 그 거룩한 관계의 순수성을 오염시켜 버렸습니다. 다른 것에 마음을 두었다는 거죠. 성실의 의무를 위반했습니다. 그 정도가 얼마나 컸던지 태어난 아이들도 알고 보니 남편의 아이가 아니었다는 거죠. 이 사실을 안 남편의 마음 얼마나 기가 막힐까요? 남편으로서의 책임을 다하고 부양하기 위하여 온갖 수고를 다 했는데 그 수고가 인정받지 못하고 마치 쓰레기처럼 취급당하는 현실, 얼마나 또 화가 날까요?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다른 남자들이 준 그럴듯한 선물, 좋아 보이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겨서 일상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의 마음을 빼앗겨서 그들을 쫓아가는 모습을 보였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탄식하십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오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내가 얼마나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는 마음으로 구해 주었는지 알지 못하고 심지어 그걸 가지고 다른 남자에게 선물을 주며 다른 남자에게 잘 보이기 위하여 자신을 치장했다면 남편이 갖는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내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편리함, 윤택함이 참 좋은 것이지만 그 편리함과 윤택함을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삶에 여유가 생기고 욕심이 꿈틀거리면 자기에게 주어진 것들을 이용해서 나쁜 짓들을 하죠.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차라리 가난하고 병들고 악조건 속에 살면 먹고 사느라고 정신이 없어 딴짓을 하지 않는데 생활이 윤택하고 시간이 남고 돈이 남다 보니 있는 것들을 함부로 사용하고 잘못 사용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는데 혹시 저와 여러분은 그러한 일을 저지르고 있지 않은지요? 결국 하나님은 모든 공급을 중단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주었던 것까지도 다시 빼앗을 것이라고. 그들이 누리고 있는 모든 환경들도 황폐하게 만들어 버릴 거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런 일이 생기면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가정을 버리고 다른 사람과 영원히 살 것처럼 맹세하던 그들의 관계가 유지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들은 싸우기 시작하고 내 탓 내 탓을 따지기 시작하며 결국 서로를 버리게 되죠. 그들은 사랑이라고 착각했지만 사랑이 아니라 쾌락이었고 서로를 이용했을 뿐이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바알이라고 하는 남자는 이스라엘을 이용하고 지배하려고 했고 자기 노예로 삼아 희락의 대상으로 여겼을 뿐 진지하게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련 없이 버린다는 사실. 결국 가정을 버리고 남편을 버리고 다른 데 마음을 두었던 그 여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수치를 겪게 됩니다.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빈털터리가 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시겠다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으로만 끝나지는 않으십니다. 그 여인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비로소 깨닫게 될 때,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무섭고 단호하게 그 여인의 모든 것을 앗아갔던 하나님은 이제 비로소 마음을 열고 그 여인을 다시 온전한 아내로 만들어 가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나를 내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내가 바알들의 이름을 그의 입에서 제거하여 다시는 그의 이름을 기억하여 부르는 일이 없게 하리라. 더 이상 바알이 그의 진짜 남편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 주시겠다는 거죠. 늦은 후회를 하겠죠. 내가 왜 그랬을까? 내가 왜 저런 사람에게 마음을 빼앗겼을까? 너무 많은 것을 잃고 또 못 보일 모습들을 보여주고 나서 깨달은 아픈 교훈입니다. 감사하게도 남편이신 하나님은 그런 깨달음을 뒤늦게 얻은 그 여인을 보살펴 안아주십니다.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내가 응답하리라. 나는 하늘에 응답하고 하늘은 땅에 응답하고 땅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에 응답하고 또 이것들은 이스라엘에 응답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그날이 되면 엄청난 대가를 치르고서 맞이하는 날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날에 경험할 은혜와 영광은 그의 죄와 그가 겪었던 수치보다 크기 때문에 가치가 있답니다. 하나님은 그를 다시 심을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로암미를 암미라 하고 로루하마를 루하마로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과거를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고 내 친자식으로, 나의 후손으로, 나의 아내로 맞아주시겠다는 뜻입니다. 세상에 이런 남편이 어디 있을까요? 그들이 행한 일을 생각하면 다시는 그들을 쳐다보지도 않을 것 같은데 비록 그들을 바로잡기 위하여 회초리를 내기도 하고 그들에게 어려운 시기를 주긴 하시지만, 그러나 끝내는 품어 안으시고 자신의 소유로, 자신의 가족으로 품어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겠다고 하시니, 이런 남편, 하나님 외에 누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정말로 소중한 것을 이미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중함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욕심의 눈이 어두워 다른 것에 시간과 에너지와 소중한 것들을 탕진해 버렸습니다. 그런 잘못을 저지르는 이에게 다가오는 환난은 오히려 사랑인 것을, 그리고 그 환난을 통하여 깨닫고 돌아오는 일을 받아주시고 처음과 같은 가정을 이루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은 바다보다 깊고 하늘보다 높은 사랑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런 사랑을 이미 누리고 있다는 사실, 그런 사랑이 우리를 어디에서도 지켜주신다는 사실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